최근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의 영향으로 다른 은행까지 연쇄 파산의 공포가 밀려왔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제이 금융권의 피에프대출 연체율이 증가하면서 새마을금고 등 제이 금융권의 위기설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금자보호법이 있으니 본인의 예금 오천만 원까지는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든 은행의 모든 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일까요? 씨엠에이나 아이알피도 예금자 보호가 될까요? 예금자 보호 대상 및 범위에 대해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예금자보호법이 무엇이고 예금자 보호 대상 금융회사와 보호 대상이 아닌 금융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금자보호법 제일 장 일 조에 금융회사가 파산 등의 사유로 예금 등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에 대처하기 위하여 예금보호제도 등을 효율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예금자 등을 보호하고 금융제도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이바지함이라고 그 목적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금자보호법은 소비자를 보호하는 목적도 있지만 은행의 뱅크런 사태 예방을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경기가 불안정하고 기업 혹은 개인의 파산이 늘어 연체율이 과도하게 올라갈 경우 금융불안을 염려한 예금자들이 한꺼번에 예금을 인출하는 뱅크런 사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금자보호법은 예금액을 최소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 줌으로써 뱅크런 사태의 위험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금자보호법의 제일 장 제이 조 일 항에 의하면 예금자보호 대상 금융회사는 은행, 산업은행, 중소기업은행, 농협은행, 수협은행, 투자매매업, 투자중개업자, 보험회사, 종합금융회사, 상호저축은행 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기관별 숫자를 살펴보면 은행이 오십삼 개, 투자매매업자, 투자중개업자가 총 백팔 개, 보험회사가 사십사 개, 종합금융회사가 한 개, 상호저축은행 및 중앙회가 팔십 개로 총 이백팔십육 개가 보호받고 있습니다. 예금자보호법에는 새마을금고, 신협협동조합, 우체국은행 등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최근 새마을금고가 피에프대출에 대한 연체율이 십 퍼센트에 육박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유동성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중앙회에서는 예금자보호 제도를 설명하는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새마을금고법에서 예금자보호 제도를 명문화하고 있고 예금자보호에 충분한 준비금을 새마을금고 중앙회에 설치하고 중앙회 기금이 충분해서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중앙회 기금의 수신잔액의 영 점 구오 퍼센트라서 위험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라고 우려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지역농협, 수협, 신협 역시 예금자보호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이들 기관 역시 새마을금고처럼 운영기금으로 보호되고 있어서 백 퍼센트 정부에서 보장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체국 예금의 경우는 다릅니다. 우체국 예금보험법에 의거하여 국가의 지급 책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체국 예금보험법에서는 한도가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천만 원 이상의 예금도 국가가 보호해야 한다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 유념해야 할 사항으로는 앞에서 명기한 예금자 보호 대상 금융회사의 모든 상품이 예금자 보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례로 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동양증권 사태를 보면 동양증권이 씨엠에이를 판매할 때 미지정과 엠엠더블유, 엠엠에프로 분리하여 판매했는데 엠엠더블유, 엠엠에프는 예금자 보호를 받지 못하면서 피해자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상품과 받을 수 없는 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은행권 대부분의 상품은 예금자 보호 상품입니다. 청약통장 역시도 주택기금 계정으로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씨비, 알피 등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보험사의 경우에는 개인이 가입한 보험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고 법인의 보험은 예금자 보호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증권사의 경우에는 증권을 매수하지 않은 잔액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고 씨엠에이, 이엘에스, 이엘더블유는 특약이 없는 이상 비보호 대상입니다. 얼마까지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된다는 것은 많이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자를 포함한 오천만 원이라서 이자를 고려해서 예금을 하셔야 합니다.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동일은행에 여러 계좌를 만들면 오천만 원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사 인 가족이 동일은행에 오천만 원씩 예금한다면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오천만 원씩 다른 은행에 예금을 한다면 각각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은행별로 분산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예금자보호법에서 예금자보호 한도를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인상하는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십삼 년째 오천만 원으로 동결인 상황이라서 여야 의원 모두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국가들을 보더라도 미국은 이십오만 달러, 캐나다는 십만 달러, 일본은 천만 엔, 독일은 십만 유로인 상황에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인상하는 더 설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민간 전문가들의 티에프가 운영 중이며 팔월 말 개선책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아이엠에프와 뱅크런, 금융위기 등을 통해 우리나라의 금융회사들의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미국 은행들의 어려움과 국내 은행들의 루머도 예금자들에게는 많은 불안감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금융재테크의 기본인 금융회사를 통하지 않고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투이톡 시청자 여러분들도 바로 본인의 예금 계좌가 예금자 보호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안정적인 금융 설계를 하시길 바랍니다.